안녕하세요. 알려준다 카이의 카이입니다. 얼마 전 메사리에서 발표한 crypto 트렌드에 의하면 이천십 년은 디파이의 해, 이천이십일 년은 엔에프티의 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dao가 떠오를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유니스왑, 에이브, 메이커, 커브, 컴파운드 등 여러 프로젝트에서도 dao 커뮤니티를 위해 많은 거버넌스 토큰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일월 팔일 이엔에스에서도 dao 토큰을 만들었습니다. 이엔에스는 Ethereum Name Service의 약자로 인터넷에서 빠질 수 없는 것 중 하나인 디엔에스의 역할을 이더리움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프로젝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들어간다고 해도 유튜브의 서버 주소가 아닌 유튜브 닷컴이라고 들어갈 수 있듯이 이더리움의 주소도 외우기 쉬운 문자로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이엔에스는 이더리움 재단 아래에서 돌아가고 있는 프로젝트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dao는 탈중앙화 자율조직을 뜻합니다. 특정한 중앙집권 개입 없이 개인들이 모여서 자율적으로 제안과 투표 등의 의사를 통해서 다같이 의결을 하고 운영이 되는 조직을 말합니다. 유니스왑의 dao에서도 에이브의 dao에서도 각각의 토큰 소유자로부터 제안이 들어오며 또한 토큰 소유자로부터 해당 사항이 결정되게 됩니다. ENS dao에서는 육십칠 퍼센트 이상의 찬성 그리고 총 오 퍼센트의 토큰 양의 참여로 dao 내에서의 내용은 변경이 가능합니다. ENS 토큰은 총 일억 개의 토큰이 발행이 되고 오십 퍼센트는 재단에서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는 이엔에스의 contributor들에게 그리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이엔에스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airdrop이 되고 있습니다. Airdrop은 십일월 십팔일부터 시작이 되었고 다음과 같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까지 airdrop 대상자는 토큰을 클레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airdrop이 되지 않은 수량은 재단이 소유를 하게 됩니다. ENS dao에서 제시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안건이라면 현재 이엔에스의 등록비 또는 갱신비에 대한 것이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엔에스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이엔에스의 DAO 토큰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엔에스의 토큰을 받기 위해서는 해당 페이지에 들어가서 지갑을 연결하고 Get Started를 누르게 되면 지갑에서 받을 수 있는 ENS 토큰의 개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클레임을 시작하게 되면 현재 약 사십만 개 이상의 이엔에스가 있으며 백칠십칠만 개의 ENS 관련된 등록이 되었으며 그리고 삼백십여 곳에서 이엔에스를 사용 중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왜 ENS 토큰을 만들었느냐?
이엔에스는 현재도 커뮤니티 구성원들이 모여서 안건을 제시하고 그 안건의 의결을 통해서 이엔에스의 정책이 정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엔에스의 커뮤니티를 더 분권화하고 커뮤니티 구성원이 개발, 재무, 그리고 기술의 변수를 결정할 수 있도록 더 확실하게 권한을 주기 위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왜 지금 ENS 토큰을 발행하느냐? 현재도 ENS 그리고 이엔에스의 커뮤니티는 모두 잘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엔에스의 거버넌스, 즉 ENS 커뮤니티를 더 분권화 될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Next를 누르면 아까 블로그에서 봤듯이 해당 토큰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airdrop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엔에스를 소유하고 있다면 해당 이엔에스의 소유기간, 하지만 최대 팔 년을 잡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엔에스가 이더리움 지갑에 연결이 되어 있다면 두 배를 더 준다고 적혀 있네요. 다음을 또 누르면 바로 이것이 ENS 토큰을 발행하게 되는 이유, ENS 토큰 소유자에게도 중요한 하나의 결정, 바로 delegator, 위임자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자신의 토큰에 대한 권한을 누구에게 위임을 할 것인가입니다. 현재 보이는 사람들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도 되고 또는 자신이 위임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ENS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왜 자신이 delegator가 되고 싶은지, 해당 이엔에스의 기본 법칙을 동의하는지, 그리고 웹쓰리에 대한 기술을 어떤 걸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적는다면 delegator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엔에스의 delegator 정보를 보면 현재 일 위는 브렌틀리, 코인베이스, 닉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고르는 delegator는 최초의 클레임을 받기 위해서 고르는 것이며 추후에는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권한을 위임했지만 하는 행동에 따라서 위임도 철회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위임자를 결정을 하고 Next를 누르면 드디어 토큰을 클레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과 같이 클레임이 완료되었고요. 현재도 다양한 프로젝트에서 dao를 적용을 하고 적용 예정 중입니다. 초기에 토큰을 받기 위해서는 활동을 해야 한다는 점이 있지만 이렇게 더 건강한 dao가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가지게 되는 하나의 소식이었습니다.